네, 상업용 부동산 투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께 이야기를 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은 상업용 부동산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시장에 처음 들어왔을 때만 해도 빌딩, 상가 투자 뭐 이런 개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당시만 하더라도 대기업이라든지 거액 자산가들의 일종의 그들만의 투자 리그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그랬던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2000년대 초반에 리츠 투자가 가능해지면서 최근에는 보면 그 1년에 한 번 퇴직금이 들어오면 리츠 투자도 하고, 특히 제 주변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펀드를 통해서 해외 부동산에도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러니까 그들만의 리그에서 사실 지금은 상당히 우리들의 리그로 주변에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 상업용 부동산 투자하면서 좋은 성과가 났으면 하는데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일반 아파트 투자하는 부분하고 실제로 일부 비슷한 점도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근본적으로 상당히 다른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고자 이 이야기를 좀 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그 첫째 시간으로 보통 상업용 부동산 시장 교과서라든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냐 하면 location, location, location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제 개인적인 경우를 보더라도 저희 어머님이 이제 이 말씀을 상당히 많이 하시는데, 제가 서울에 처음 아파트를 살 때 같이 따라 서울에 아파트를 샀어야 되는데 지금 마산에 계시는데 주택에서 몇십 년째 그 가격 그대로라고 이렇게 불평하시는 경우도 실제로 있긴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실제로 location, location, location 이 부분은 상당히 일리 있고 중요한 부분인데요. 하지만 이 로케이션이 잘못된 메시지를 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좋은 로케이션에 투자를 하면 가격은 절대 빠지지 않는다. 이렇게 그래프가 영원히 우상향할 것 같은 잘못된 인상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상업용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는 특히 더 로케이션보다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 있다는 걸 제가 이 시장에서 투자하면서 경험적으로 그리고 고민 많이 하면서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 바로 로케이션보다 훨씬 중요한 게 있다라고 하면 그게 바로 저는 부동산의 사이클 같습니다. 그래서 사이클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하는데요. 우선 이 사이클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우선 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 사이클이 이 투자 성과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드릴까 합니다. 우선 어떤 특정 투자자가 오피스 빌딩을 투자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새 임차인이 임대료를 내고 이 투자자는 임대 수입을 얻게 되겠죠. 사실 상업용 부동산 투자의 시작은 이 임대료 부분입니다. 임대 수입이 있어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살 집을 산다 또는 투자 목적으로 아파트를 산다 그러면 통상은 그냥 시세 차익이 목적이에요. 하지만 상업용 부동산 시장은 이 임대 수입이라는 부분에서 먼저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경기가 좋아져서 대기 임차인이 막 생겨요. 공급은 없는데, 그러면 당연히 임대료가 더 오를 겁니다. 그러면 이제 임대료가 막 오르면 임대 수익률이 좋아져서 다수의 투자자들이 오피스 빌딩 투자해야 되겠다고 몰려들겠죠. 그런데 이 오피스 빌딩 상업용 부동산은 대출을 하는 은행 등 금융기관 입장에서 보면 대출을 하기 굉장히 용이한 자산입니다. 왜냐하면 담보력이 우수하죠. 그리고 이자를 낼 임대료 수입이 있으니까 이자를 받기도 용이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금융기관들이 상당히 선호하는, 그러니까 대출을 해주고 싶어하는 자산입니다. 그런데 경기가 좋아지면 통상 이 투자자들이 은행에서 또는 금융기관에서 LTV 50%, 즉 한 1,000억짜리 오피스 빌딩이면 500억은 나의 돈으로, 그리고 500억은 금융기관에서 빌린 돈으로 투자를 하는데요. 경기가 좋아지면 700억, 800억까지도 빌려주게 될 겁니다. 그러면 투자자들은 전에는 1,000억을 가지고 오피스 빌딩 하나를 투자를 했다고 하면 이제는 은행에서 대출을 많이 해주니까 빌딩을 3개, 4개 살 수 있는 유동성이 생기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가격은 상당히 오르게 될 겁니다. 자, 이 시점에 시장에서 이렇게 상업용 부동산의 가격이 오르는 걸 보고 있는 상황을 보고 첫 번째 움직이는 플레이어가 있는데요. 바로 시행사와 건설사일 겁니다. 시장이 좋으니까 이 오피스를 더 지으려고 하겠죠. 그런데 이 시행사하고 건설사에 건설에 필요한 자금을 또 금융기관들이 대출을 해줍니다. 요즘 이슈가 많이 되고 있죠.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하는 건설 자금 대출. 그리고 또 한국의 특징적인 부분은 건설 자금 대출이 예를 들어서 오피스 빌딩을 하나 짓는데 필요한 자금이 1,000억이라고 하면요. 이 시행사가 보통 자금 여력이 크지 않기 때문에 100억도 안 되는 돈, 그리고 적은 금액으로 오피스 빌딩을 짓게 됩니다. 결국 금융기관에서 900억 이상 대출을 해준다는 이야기죠. 그게 관행적으로 이제까지 이루어졌던 시장이기 때문에 대출이 용이하면 용이할수록 더 많은 오피스 빌딩이 지어지게 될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보면 이 많은 공급이 과잉 공급이라는 걸 깨닫게 되겠죠. 왜냐하면 수요가 못 따라갈 경우에는. 그러면 이렇게 빌딩에서 불이 꺼진 공실이 생기게 될 거고요. 그러면 당연히 이 임대 수입이 떨어지게 될 겁니다. 임대 수입이 떨어지면 맨 첫 번째 금융기관들이 대출을 회수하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refinancing을 해야 되는데 신규로 대출을 안 한다든지, 그리고 신규 대출건 같은 경우에 10건이 심사가 올라왔다. 그러면 한두 건밖에 안 하는 선별적으로 대출을 한다든지, 이제 이렇게 되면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전에는 은행에서 빌려준 돈으로 빌딩을 투자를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할 수가 없죠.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가격은 떨어지게 될 겁니다. 아주 지극히 상식적인 이 부분이 부동산의 사이클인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부동산 투자하실 때 언제 사고 언제 파셔야 될까요? 바로 공실이 하락하고 임대료가 상승하는 가격 상승기에 사서 과잉 공급이 와서 사이클이 꺾이기 전에 파셔야 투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그러면 반대로 다음 사이클은 또 공실이 많이 생기고 임대료가 하락하면서 가격이 빠졌다가, 그러면 이 가격 하락기에는 분명히 오피스 빌딩의 공급이 현저히 줄어들게 될 겁니다. 건설사들이 짓지를 않을 거니까요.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또 임대료가 오르는, 그러면서 가격이 오르는 사이클이 올 거고, 이 시점에 다시 투자를 해야 되겠죠. 이제 이 부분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로케이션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경험적으로 훨씬 중요한 요소이다. 그런데 거기에 추가해서 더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 상업용 부동산에는 대출이 된다는 특징 때문에 이 대출로 인한 유동성, 돈이 실제로는 100원이 있는데 대출로 인해서 200원, 300원이 되는 효과로 이 폭이 훨씬 더 커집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오를 때는 훨씬 더 달콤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고요. 반면 가격이 하락할 때에는 훨씬 더 가혹한 손실이 날 수도 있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레버리지 시간에 조금 더 깊이 있게 이 이야기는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사이클이 전부이냐? 제가 보기에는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바로 구조적인 변화입니다. 예를 들어서 소비자들이 전에는 마트에 가거나 스트립몰에서 쇼핑을 했었어요. 소비 행태가. 그러다가 온라인 쇼핑이 활성화되면서 최근에는 온라인 쇼핑의 매출이 훨씬 더 커지게 됐습니다. 이러한 구조적인 변화로 부동산에는 어떤 일이 생길까요? 바로 물류창고는 임대료가 상승할 겁니다. 대표적인 예로 수도권에 인접한 김포 고촌물류단지 같은 경우에는 2015년 아마 초창기일 텐데 이 단지가 조성되던 2015년에는 평당 임대료가 한 32,000원 수준이었어요. 근데 최근 임대차 되는 걸 보면 거의 55,000원까지 임대료가 올랐습니다. 명목 기준으로 보면 72% 상승이 있었죠. 그런데 명동 리테일의 경우 임대료가 코로나 때 임대료가 하락해서 이 코로나 극복된 지금 시점에서도 임대료 상승이 거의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명동만 이럴까요? 강남 리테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구조적인 변화는 사이클과 다르게 위너와 loser를 분명히 구분해냅니다. 즉 물류창고가 위너였다면 명동 강남의 리테일은 loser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조적인 변화는 사이클과 별개로 중요한 부분이 바로 위너와 loser를 구별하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이 loser 그룹에 있으면 막대한 손실을 볼 수도 있는 거죠. 여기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로케이션 이야기를 다시 드려볼까요? 부동산 투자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 location, location, location이다. 그 관점에서 보면 한국에서 로케이션 중에 1위 로케이션 하면 여러분들 다 강남 말씀하시죠. 그러면 강남 불패해야 되는데 최근 강남 리테일, 특히 강남 상가에 투자하신 분들 중에 손실을 막대하게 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왜 그러냐? 임대료가 하락하면 가격이 같이 하락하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이 상업용 부동산 투자에서 근본적으로 다른 부분입니다. 그래서 결론인데요. 상업용 부동산 투자의 첫째 원칙은 사이클과 구조적인 변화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이클과 구조적인 변화에 따라서 여러분의 투자 성과는 상당히 많이 다를 수 있다. 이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이것으로 첫 번째 이야기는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